도다리 도다리 빵아, 안녕하세요. 아침 일찍 일어나려니까 너무 힘들어요. 지금 어, 가자미 선상배 타러 어, 대포항으로 이동할 거예요. 아침이라 눈이 조금 많이 부었기는, 붓기는 했는데 일단은 한번 let's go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비제이 핵방디입니다. 오늘은 라이브 방송 진행이 아닌 유튜브 촬영을 위해서 제가 어, 선상낚시 한번 나와봤는데요. 요즘에 핫한 가자미 낚시 한번 출조해 보도록 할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 대포동에 있는 강남피싱호 타고 출조를 나갈 거고요. 어부 동생이랑 그리고 일번째 오빠, 그리고 강남 선장님, 그리고 일반인 분 두 분이랑 같이 출조를 할 예정이에요. 근데 뭐 얼마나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열 마리, 어, 한 번에 열 마리 도전 제가 오늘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배가 엄청 크다. 저쪽에 한번 구경하러 가볼까, 저쪽에? 어, 출발, 출발, 출발. 일 번째 오빠. 아니에요. <laughs>
나 말 걸지 마. 지금 지금도 울렁거려.
출발과 동시에 토하나요?
아, 싫어. 나, 나 걸지 마.
<laughs> 어부동생 멋있어. 오빠 달려. <laughs> 이게 이렇게 울렁거리지 않을 거라 그랬는데 생각보다 많이 울렁거려.
아, 뭐 이 정도면은 이게 처음 타시는 분들만 울렁거린다고 생각하지, 이 정도는 뭐 해변 뭐 놀이를 해도 상관없는 그런 정도의 파도?
아, 그래요? 맙소사. 맙소사 지금 엄청 울렁거리는데 이거는 오늘 괜찮겠죠?
아, 충분합니다.
충분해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오늘 만약에 제가 실력으로 못 잡는다 이러면 잘 잡을 수 있게 도와주시는 거예요?
아, 당연히 제가 도와드려야죠.
아, 오케이 말이, 오케이 말이.
우리 또 초보 빵디 누나를 위해.
<laughs> 선상낚시만 초보라고 해주시고요.
아,
여기서 몇 분 정도 나가요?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가봐요.
오 분에서 십 분?
예.
배낚시 나가는 시간대는 있어요?
거의 예약이 꽉 차 있을 때는 일곱 시, 열 시, 한 시, 네 시 이렇게까지 있어요.
아, 세 시간 단위로?
예.
아, 손님 많은 날은 하루 왼종일 나가겠네요.
그죠? 바다에서 사는 거죠.
어, 일단 그러면 어부동생 좀 이따 봐요. 일단 포인트 도착한 것 같은데 저는 개인 장비를 가지고 왔어요. 어, 만 사천 원인가? 오천 원짜리 드롭봉에다가 어, 문어 베이트릴, 베이트릴을 지금 달아놨고요. 여기에 열기채비를 달아서 사십 번 뽕돌 달고 어, 내림낚시를 할 예정입니다. 오늘 연날리기 도전 빵디가 열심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 요거 달아볼 거예요. <laughs> 너무 움직여. 요거 달아볼 거예요. 요거는 여기 보면은 위쪽 아래쪽이라고 적혀있는데 위에 그냥 맨도래에다가 먼저 원줄 직결해서 묶고 바늘을 하나하나씩 빼면서 미끼를 달아가면서 정렬을 해야 돼요. 어. 안 그러면은 십 단이다 보니까는 줄이 바람에 날리거나 이러면서 다 꼬여가지고 다시 풀르고 뭐하기 되게 힘든 상황이라서 어, 하나씩 천천히 제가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묶고, 아니 이 고정이 안 되니까 앉아서 일단 채비를 해보자고요. 한 삼 등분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삼 등분. 삼 등분에서 사 등분 정도. 지렁이를 좀 이렇게 잘라놓고, 뽕돌은 이거 다 짚었을 거라 미리 무게가 나가게 끝에다가 도래 있는 데다가 달아놓고요. 근데 여기 단 한 명도 앉아서 나처럼 하는 사람이 없어요. 오! 오! 옆에 손님 일수하셨대요. 이게 무슨 가자미예요, 이게?
참가자미, 노란가자미.
이렇게, 오! 와, 벌써 일수하셨네. 이거 나 빨리 해야 되겠다. 아니, 저는 시작도 못했는데 옆에 분들은 편대채비라고 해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생긴 두 개 다는 거 있어요. 그걸로 계속 올리시나 봐요. 제가, 제가 또 속초 일빵디 아닙니까? 제가 <laughs> 연날리기 도전. Let's go! 자, 다 달았고, 이제 이 상태로 추만 내리면 되거든요. 요 지렁이 줄줄이 달아놓은 거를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던지는 게 아니죠. 내려야죠. 자, 엄청나게 내려가네요. 첫 수에 몇 마리나 올릴 것인가. 이거 여기다가 붙여놓는 것 같은데. 이렇게. 오! 거치가 되네. 오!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이게 중간중간에 로드 거치하는, 어머야, 꽂아놓는 데랑 거치하는 데랑 이렇게 다 마련이 돼 있어서 편하게 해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솔직히 한 마리도 못 잡고 갈까 걱정돼요. 너무 걱정되는데 한번 운에 맡겨보자고요.
오! 과연, 과연 한 마리는 있을 것인가? 아, 근데 이거 한참 올려야 되네요. 깊이가 좀 꽤 돼서 그런지. 어. 이끼는 무슨 하나도 없네. 다시. 아니, 지금 반대편에 있는 일반 선원분들은 다 잡으셨는데 저만 못 잡고 있어요. 지금 같이 온 사람 중에 어부 동생이랑 강남 선장님이랑 저 빼고 나머지 다 불비예요. <laughs> 과연 엄마야! 헐! 진짜 진짜 잡았네? 아니, 나만 못 잡았네? 어, 내 것도 물려있는 거 아닐까? 강남 선장님께서 어, 일단 제가 뭐 유튜브나 다른 이제 영상들을 보고 공부해온 요 열기채비로는 지금 잡기가 힘들 거래요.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어, 편대채비가 좋다고 해서 어, 지금 포인트 사십오 미터권으로 이동 중이니까 그쪽부터는 이제 편대채비로 한번 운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날리기 하고 싶었는데 망한 것 같아요. 근데 마리수라도 봐야죠. 마리수라도. 네, 여러분, 선장님 말을 잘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나온다. 아니, 고기가 나온다. 어부동생이 세팅 도와준대요. 일단 도착을 해서 미끼를 끼고 바로 던질게요. 자, 이렇게 편대채비 배에서 준비해주신 거 양 반을 걸고 던져볼게요. 예전에 제가 서해권에서 낚시 이제 선상 처음 가봤을 때 그때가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는데 그때 제가 제 기억으로는 한 팔만 원 정도인가 구만 원 정도 주고 갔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못 잡고 일부만 잡으면 좀 이렇게 포인트 이동도 해주고 해야 되는데 그러지를 않아가지고 되게 돈이 아까웠거든요. 근데 뭐 제가 너무 못 잡고 있어서 그런 건지 몰라도 그런 건지 몰라도 어, 다른 분들도 이제 조황 조금 조금씩 내고는 있는데 근데 바다 물도 되게 어둡고 너울도 심해서 이제 선장님께서 더 깊은 곳으로 포인트 좋은데 찝어가지고 계속 이동을 해주시고 있어요. 섞인 건 못 받아고.
아, 너무 가벼운데? 가자미 일수! 쬐끄만해. 이거 뭐야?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가자미 일수! 너무 쬐끔해서 얘는 방생해줄게요. <laughs> 애기 가자미 일수. 어우, 근데 되게 투명하다. 새끼라 그런지. 근데 확실히 봄철에는 완전 쨍쨍하지 않으면은 좀 어둑어둑할 것 같다 하면 방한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춥네요. 어? 오빠! 어? 예! 잡았다! 어, 근데 아까부터 왜 이렇게 내 건 작아? <laughs> 애기, 애기. 계속 요만한 거 올라와요, 저는. 그래도 신난다, 야! 깻잎머리인데? <laughs> 깻잎머리! 지금 시간 한 시 반. 어, 한 시간 정도 한 것 같아요. 한 시간 정도 했는데, 일반 분들은 엄청 많이 올리시고 있는데, 쬐끄만 거 두 마리. 올리고 지금까지는 어, 아직 조각이 없습니다. 지금 얼굴이 점점 더 동그래지는 중이에요. 찬바람을 져가지고. 우와, 근데 바다 이렇게 출렁출렁거리는 거 보면 도루묵 같이 생겼어요. 도루묵. 오케이, 도착! 여기는 몇 메다권이에요?
이십오 점 육 미터.
이십오 점 육 미터. 오케이, 바리. 던져봅시다. 이번에는 지렁이를 좀 이렇게 길게 원투에 입깨기 하듯이 껴봤어요. 하나, 둘, 때려! 사이즈 좋은 애가 한 마리 올라와 줬는데 말이죠. 자, 올려봅시다. 라라라라라라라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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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독해요, 토독해요. 와, 쌍거리! 아싸리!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 성공 쌍거리! 쌍거리!
일단 지금 살짝 들어봤는데 한 마리가 달려있는 것 같아요. 한 마리인지 두 마리인지 토독 쳤거든요. 또 쌍거리 도전을 위해서 잠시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냠냠냠냠냠냠. 오! 히트! 우와! 우와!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와! 쌍거리! <laughs> 쌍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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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거리. 아까 포인트 앞에 이동할 때 조과가 계속 제가 없으니까 선장님이 말씀을 못하고 계시다가 쌍거리 계속 올라오니까 웃음을 되찾으셨어요. 와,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 좋아요. 이렇게 배 쪽 보면 노란 색깔 이렇게 띄고 있는 게 이게 노란 가자미래요. 노란 가자미. 노란 가자미. 지금 제보가 들어왔어요. 일본지 오빠가 지금 <laughs> 일본지 오빠
Nope. Nope.
멀미 심해? 괜찮아?
Nope.
입질이 온다고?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니, 오늘 백 마리 잡겠다며. <laughs> 몇 마리 잡았어? 두 마리 잡았대. 꿈속에서 낚시 중이야 지금. <laughs> 맞아, 고기 나도 잡으러. 출발하기 전에 저한테 멀미할까봐 약 사 먹으라고 그렇게 난리 법석을 치더니 본인이 지금 다이다이 돼가지고 누워있어요. 저는 멀쩡하고. 아쉽지만 일단 다른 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이제 한 십 분 정도 어, 쌍거리 올려대면 이제 저는 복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매니저.
Nope.
매니저. 여기 봐봐. 괜찮나?
Nope.
그거 안 하는 게 신기하긴 한데 일단은 아이고 안 쓸어보라. 아, 나 선상 체질인가 봐. 강남 피스프레스 오빠 달려!
대상 어종에 따른 채비 방법이나 미끼 또는 낚시를 하는 방법, 어, 그런 것들을 포인트 관련된 질문들이 되게 많아요. 어, 이런 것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라이브 방송으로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저한테 직접 어, 바로 채팅 올려서 물어보셔도 되니까요. 어, 아프리카 라이브 방송으로 어, 알림 설정 해 놓으셨다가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